세상의 중심은 다 돌입니다. 돌에도 불신이 있고 저 부처상도 돌입니다.
14에 3에 둘. 레디. 액션.
세상의 중심은 다 돌입니다. 돌에도
네, 가겠습니다.
또.
갈게요. 사운드. 카메라 롤. 14에 3에 넷. 레디. 액션.
세상의 중심은 다 돌입니다. 돌에도 불신이 있고.
컷입니다. 자, 레디. 액션.
세상의 중심은 다 돌입니다. 돌에도 불신이 있고 저 세상도 돌입니다. 그러므로 이 돌도 죄입니다.
아빠 연기해야 돼.
너 연기 안 해도 돼. 연기하지 마. 너 공부 잘해서 좋은 거 해.
제가 비켜드릴게요.
아니, 아니.
부끄러워가지고.
자연스럽게 지금 자연스럽게.
작업이요?
니네 저기 소품하고 이런 거 하잖아.
네, 열심히.
니 목 말랐구나.
17에 4에 하나. 레디. 액션.
이년아, 이년아, 자식 잡아먹은 년이, 야 이년아 죽어라, 죽어, 너도 나가서 죽어.
컷입니다.
좋았어요. 좋았는데
물렸어. 손가락이. 당황스러워.
이년아, 이년아, 자식 잡아먹은 년이 어딨어? 야 이년아, 죽어라, 죽어, 너도 나가서 죽어.
가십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입니다.
Waveform이 웨이브폼이 안
오늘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지
성환이.
눈을 안 떴어.
몇 번이요?
33. 왜냐면 아까 거기서 공음 하나랑 발소리.
여기 엄마가 극중에 어떤 그 위치, 어떤 내용을 소개해 주세요.
엄마가 동생이 그거 뭐 죽어가지고 막내 동생이 그거 신랑 죽어가지고 엄마 실수로 신랑이 너무 화나가지고 망신이
자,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김애숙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집에서 혹시 맞아 보시진 않으셨죠?
네.
그래요? 네. 그래도 10살 이상, 열 몇 살 차이 나지, 너랑? 너 몇 년생이야?
저 92년생입니다.
92년생. 몇 년생이세요? 77년생. 92년생한테 맞으면 좋죠, 뭐. 그래도 어떠한 경우에 폭력은 안 됩니다. <laughs>
좀 해주세요.
제가 맡은 배역은 이제 과거에 아들이 죽어가지고 이제 아내한테 탓하면서 폭력을 쓰는
발소리를 두 개 떴다고.
연기를 많이 하셨나요?
아, 저 이제 거의 4년 조금 넘었어요.
상당히 실력이 있으시는 그 감성 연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연기를 하면 느낌이 어때요?
느낌이라면 제가 어쨌든 겪어보지 못한 배역과 감정으로 인해서 뭐 새로운 것들을 알 수 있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네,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laughs>
예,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31살 박성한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니 오늘 밀양에서 왔어?
네.
니 밀양 어디 살아?
저는 가옥동입니다.
가옥동?
네.
가옥이 많지 거기.
가곡.
가곡. 아, 가곡 많이 부르겠구나. 미안합니다.
여기 부부.
부부?
난 밀양여고.
아, <laughs>
난 밀양여고.
너도 학교도 밀양 나왔어?
네, 저 학교도 밀양 나왔습니다.
그래.
<laughs>
그 상태에서 음악이 나오면 고개를 내리고 춤을 시작하는 겁니다. 음악 준비됐나? 자, 갑시다. 예. 액션!
야, 얘 안 물어? 걔? 밤비?
저 사람 뭐야?
발레. 하지 마, 또 우르르 간다.
액션. 음악 큐. 최수영 큐. 자, 아까 이제 다른 거 같이 갑니다. 자, 똑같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이번에 당황스럽게 별 준비하시고.
넌 듣기 듣기 해 말랑말랑해 네 맘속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눈이 안 보이게 웃으면 심장이 아프잖아. 난 듣기 쉽게 해 또 보실보실해 네 맘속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젤리 같은 너와 나의 소중해 영원히 안아줄게. 잊지 마 이 맘들라 내가 그런 거 가려줄게. 제발 밤에 눈치 있어 반짝반짝 빛이 나니까.
오케이, 오케이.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갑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는
난 듣기 듣기 해 넌 말랑말랑해 네 맘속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눈이 안 보이게 웃으면 심장이 아프잖아. 난 듣기 쉽게 해 또 보실보실해 네 맘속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젤리 같은 너와 나의 소중해 영원히 안아줄게. 잊지 마 깊이 만들라 내가 그런 거 가려줄게. 제발 밤에 눈치 있어 반짝반짝 빛이 나니까. 바람 불면 나가지도 마 날아갈 리 없겠지만은 혹시 날 기분 사랑을 할까봐. 듣기 듣기 해 말랑말랑해 네 맘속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눈이 안 보이게 웃으면 심장이 아프잖아. 난 듣기 쉽게 해 또 보실보실해 네 맘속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젤리 같은 너와 나의 소중해 영원히 안아줄게.
늙어지면 집이 생각나 때론 많이 외롭겠지만 흑염소 키우면서 우리 둘이서 살까봐 난 듣기 듣기 해 말랑말랑해 네 맘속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눈이 안 보이게 웃으면 심장이 아프잖아. 난 듣기 쉽게 해 더 보실보실해 네 빗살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지금 너무나 소중해 영원히 안아줄게 그대로면 또 있어주면 내 목숨까지 다 사랑해줄게.
근데 얘가 이빨 드러내니까 무섭기도 하지?
네,
만지지도 못하겠고 어쩌지도 못하겠고.
밤비야. 말 잘 들어.
순놈이야, 암놈이야? 순놈이야?
얘가 형이구나.
그래?
나 12살이니까.
12살이야? 형이라 불러 그럼.
중간에 잘 끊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때 보이는 안 보실 때 끝인 것 같은데.
말티즈 형님.
난 듣기 쉽게 해 또 보실보실해 네 빗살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지금
이동현 등장.
내가 그런 거 가려줄게. 제발 밤에는 집에만 있어.
SN
반짝반짝 빛이 나니까 바람 불면 나가지 마. 나갈 리 없겠지만 혹시 날 고민고 바람에 깜빡할까봐 넌 듣기 듣기 해 또 말랑말랑해 네
한 방에 오케이입니다. 한 방에 오케이. 그리고 지금 한 번 더 가는데 이번에는 원래 포지션대로 가시면 돼요. 맨 처음에 하듯이. 원래 포지션대로 하고 카메라가 이동을 할 겁니다. 요건 짧게 짧게 할 거니까.
아, 미안. 형아 이거 누구 의자야?
거기 김선래 할머니.
혜빈아, 하늘.
지아도 힘내고, 지안이.
자, 오케이. 자, 그대로 처리하시고 카메라만 뒤로.
지금 뭐 하세요? 뭐 하시는 거세요?
촬영이요.
촬영이요?
아, 머리가 뜨거워요.
뜨거워요?
너무 더워요.
아, 그래요?
여름에 불이
여기가 그 소문으로만 듣던 통도 랜드인가요?
네, 맞아요. 마음이 너무 근데 지금 문 닫았대요.
아, 그래요? 제가 오늘 촬영한다고 문 닫겠습니다. <laughs> 감쪽 같은 그녀에 출연하신 분 아니세요, 배우?
맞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이 검사내전에 출연하셨던 배우 아닙니까? 시장에서 깻잎 하시던.
영화에 나오시네요.
예. 아이고, 이 영화 드라마에 지금 꽉 잡고 계시는 또 김우진 배우님. 아이고, 여기서 통도 랜드 반갑네요. 네, 살포시 좀 꽉 잡아주십시오. 아유, 축하드립니다. 곧 이제, 아유, 이세. 네네. 멋지십니다. 터미네이터 같으세요. 오이, 이 바보는 어곡에서 봤던 바보인데? 통도까지? 아유, 장현성 배우님. 장현성 배우가 아니구나. 아, 죄송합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마임 이스트. 내가 글자 적었는데 마임 리스트라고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세실리. <laughs> 우리 뒤통수 때리는 전문 배우 황 배우님. <laughs> 우리 3인방들 얘기 한마디 했나요? 서로? 아, 나중에 하려고요? 네. 아, 그래요? 탐색 중이에요? 오늘 의상 컨셉 뭔가요?
저는 공주님이요.
공주님.
중령이요, 중령이 사랑스러운 중령.
아, 중학생 여인.
아, 아니요, 아니요. 중앙여고.
아, 중앙여고 미안합니다. 난 중학생 여자인데. 너는 컨셉이 뭐니, 제이야?
네, 바로 켜주세요.
실력의 둘이요.
둘이. 너는 컨셉이 뭐야?
공주야.
공주.
대왕둘이야.
자, 준비, 준비.
넌 듣기 듣기 해 말랑말랑해 네 냄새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눈이 안 보이게 웃으면 심장이 아프잖아. 널 듣기 쉽게 해 또 꼬실꼬실해 네 빗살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젤리 같은 너 나는 소중해 영원히
오케이.
내가 그런 거 가려줄게. 제발 밤에 눈치들만 있어. 반짝반짝
자, 웃어요, 웃어.
웃어요.
웃으면 마지막. 안 웃으면 한 번 더. 카메라 돈다. 최대한 행복한 느낌으로. 서 회장님, 좀 합법적인 바람. <laughs>
오케이. 이거 나가. 일어나. 10시 한 번도 안 갔지?
네. 바닥 안 붙이면 10시 공이라고만 적어놨어요.
네, 저희 쭉 가볼게요. 사운드. 카메라 롤. 11 하나. 레디. 액션.
오늘 고등어 개밥 먹을
좋습니다. 방금 들어갈게요. 자, 가볼게요. 사운드. 카메라. 롤. 11에 둘. 더 뒤로 빠져. 오케이. 컷. 레디. 액션.
오늘 고등어 백반 먹으러 갑시다.
좋습니다. 잠시만요. 형한테 말해줘. 갈게요. 레디. 액션.
아, 그 하나 아유.
컷입니다.
한번 더 할게요.
갈게요. 레디.
뒤로 조금만 더. 잘 들려요?
너무 잘 들려?
아, 그 할매 할배들 참. 아이고.
컷입니다. 한번 들어갈게요. 환경보.
아, 그 할매 할배들 그. 아유, 그냥 막.
컷입니다.
네, 되었어요. 아, 여자에서 고동 있었다.
액션.
아니야, 자기가 먹어. 그럴까?
컷입니다. 하나, 둘.
액션하면?
액션하고 완포 1, 2, 3 잘린다면서요.
갈게요. 레디. 액션.
아니야, 자기가 먹어. 그럴까?
컷입니다.
그 대사 한번 맡아볼까 우리?
아이고, 내가 아이고, 희한한 동네네. 아이고, 어쨌든 통도 뭐시기를 가야 되니 금방 다 와간다. 그래, 얼추 다 왔다.
준영이 대사.
다리 아파. 목말라.
아씨, 뭐 마시지?
맞다. 자, 테이블에 요구르트 3개 왔습니다. 요구르트 딱 3개.
우와, 친절하다. 요즘 직접 갖다 주는 데가 없는데.
진짜 좀 맛있는 거 좀 시키지.
저는 딱하게 그냥 주인인데 고맙게 참.
말도 뭐. 요구르트 뭐 가서 갑자기 와.
예, 그렇게 딱 보니 저스님 따라가면 통도 잘 나오겠냐. 와, 친절하다. 요즘은 직접 갖다 주는 중요한 건 직접 우리가 직접 갖다 주는 데 없잖아.
직접 갖다 주는 데 없는데. 직접 갖다 주는데.
요즘 다 우리가 가지고 가지. 그냥. 그래, 요새는 와, 그래, 요새는 직접 갖다 주는 데 없는데. 그죠? 친절한 거 맞네. 그죠?
저놈은 바보다. 이놈도 바보다.
딱 보면 안다.
저놈 바보다.
나도 바보다.
당연히 바보다.